아, 저도 저희 아내가 조리원에 이제 있었는데 이 주 정도. 이제 저는 이제 조리원은 계속 생활, 그 당시에는 막 생활할 수도 있고 이랬는데 이제 그냥 왔다 갔다 출퇴근할 때 이제 퇴근해서 뭐 먹을 거 먹고 싶은 거 사오고 뭐 이랬던 것 같은데 그 당시 이제 이, 이 정도로 막 계속 그런지는 몰랐어요. 그냥 음, 저는 이제 잠깐 잠깐 갔을 때만 보고 애기도 이제 한 번씩 보고 막 이래가지고 근데 기억나는 얘기는 아내가 조리원에 있을 때가 좋은 거라고 뭐 그런 얘기 했던 것 같아요.
어, 진짜 힘들어요.
조리, 조리원에 있을 때가 그나마 편하다고 얘기했었던 것 같아요.
그럴 것 같아. 왜냐면 애기랑 좀 떨어져 있는 시간들이 있잖아.
아, 맞아요.
물론 자주 이제 수유를 해야 되는 그런 것도 있지만, 어, 음,
음. 그래서 그거를 그냥 모자동실이라고 하거든요.
아, 맞아요.
음.
애기랑 엄마랑
음.
아, 같이.
같은
음.
어,
어 그러면 이제 <laughs> 이제 어떤 엄마들이 이렇게 얘기하지. 그럴 거면 조리원에 왜
그러니까.
음, 그치.
가냐라고 얘기는 하는 사람도 있고 대신 밥 나오고 뭐 빨래 다 해주고 이러니까 빨래를 다 해줘요.
그치. 음,
그 호시, 호실마다
음, 음,
음, 음.
뭐 밥도 다 나오고 그리고 애기도 다 케어 일단 해주고 그리고 이렇게 뭐 새벽에 수유를 하는 사람이 있고 안 하는 사람이 있어.
음.
이건 선택이야.
맞아요.
음, 음,
새벽에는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계세요. 나는 무조건 모유수 완모라고 해요. 완전 모유만 먹는 거를.
음,
음,
난 그걸 하겠다 하는 사람은 새벽에도 막 자다가 내려가.
음,
음,
근데 이제 거기 간호사님들이 그러지. 그냥 새벽에는 그거 분유 먹이세요.
음, 음.
왜냐면 지금 몸을 케어해야 되는 그 상황인데 못 쉬니까 전혀.
그렇지. 음.
음. 아니, 저, 저희 아내, 저희
젖, 젖가.
찌찌 까고.
아내가 그랬던 것 같아요. 완, 완모했거든요. 그래서 저희 아내는 첫째도 그렇고 지금 둘째도 그렇고 분유를 한 번도 쓴 적이 없어요.
네네네. 대박이다.
그래서
아니, 근데 지금 아직도 지금 둘째를 못 먹,
네,
왜냐면 둘째가 지금 몇 개월이죠?
지금 구 개월.
어, 저도 그때까지 했어요.
네.
십 개월까지.
그래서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아, 힘든데 나중엔 좀 편하더라고.
첫째는 첫째 완전 뭐 몇 개월이 또 꽤 오래 했는데. 근데 나는 근데 이게 남편들은 사실 잘 모르니까 어, 이게 다, 그냥 당연한가 보다 그렇게 생각했는데 이제 언젠가 한번 얘기할 기회가
근데 그게 모유가 언제까지나 영양이 있는 게 아니잖아.
근데 이게 어 세계보건기구에서
어.
어.
어 이렇게 하는 거는
근데 의사들이 영양은, 영양은 분유가 더 많다 그랬어.
음.
그치.
어.
근데 그것도 사람마다 다른 것 같아.
음.
뭐 참젖 이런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그 얘기를 많이 들으셨어요.
이게 아 이거 모유수유 얘기할 때 따로 얘기하자.
아니 우리 아니 우리 와이프가 그 얘기를 많이 들으셨어요, 여기저기서.
참젖이라고?
참전 뭐뭐씨 그래가지고
참젖이라고?
어, 참전 모모씨 누구누구 씨 이렇게?
어 누구누구씨 그래가지고 내 기억에는 유축한 거를 친구들한테 나눠줬었던 것 같아.
어.
어. 그 왜냐면 친구 애기가 너무 안 먹는다 그래가지고.
그 정도로?
음.
예.
젖동량이네.
아, 그러니까 뭐 이렇게 몇 팩 드렸던 것 같아요. 그래 뭐 그런 적이 있었던 것 같아 기억에. 음. 그래서 되게 뭐 잘 음, 지금도 감사합니다 여보.
뿌듯한, 뿌듯뿌듯이네. 어, 감사합니다.
분유 분유값 안 들어가서. <laughs> 근데 요새는 코로나 때문에 뭐 활동 같은 게 많이 줄었다고 하고 이렇게.
그렇죠.
그치, 요새는 모르겠어요.
강사들이 가끔
음.
음.
와서 이런 것도 해주거든요. 뭐 애기 신생아 어떻게 하는 건지, 어떻게 보고 뭐 속삭이 어떻게 하는 건지 막 이런 것도 얘기해주고 밖에서 광고로 <laughs> 이러이러한 제품들이 있습니다.
어.
어머니 이거 뭐 아기 이거 발라주면 좋고요.
아.
맞아, 그런 거 많이.
뭐 뭐가 막 이래.
그런 거 있잖아. 그 뭐지? 마사지. 마사지 있더라고, 마사지.
아, 신생아 마사지 이런 거 하는 것도 수업 해주기도 하는데.
아니야, 신생아 마사지 말고 산모 마사지
산모?
아, 그쵸.
해주는 거.
저는 이거는 백 퍼센트 추천.
음.
왜냐면 산후조리 마지막에 막달에 너무 많이 몸이 뿔잖아요. 붓, 붓는 거지, 붓기.
붓기, 붓기. 음.
붓기가 너무 신기하게 이게 그것도 있어요. 네. 여자들 마음 같아서는 제일 좋은 거 많이 받고 싶지. 근데 이게 항상 현실에 부딪히니까.
음.
그래서 뭐 몇 회 얼마짜리 해서 거의 조리원 비용까지 드는 것 같아요.
음,
어, 맞아요.
마사지 가격이. 근데 정말 신기하게 받을수록 빠져.
붓기가 빠지고.
받을수록 빠지니까 아 조금 더 무리할 걸 막 이랬거든. 솔직히 나는 남편한테 얘기 안 했지만 남편 카드로 얼마 긁고 내 카드로 얼마 긁었어요. 더 받고
음.
어,
싶은데 남편한테 약간 미안해가지고 그때는 네, 그때 조금 꼼쳐놓은 돈이 있었기 때문에 그걸로 좀 썼긴 했는데 아씨 뭐 아무튼 그래가지고 조리원 너무 신기하게 애를 낳잖아.
착한 와이프네. 음. 나, 나쁜 와이프네. 어.
어 다음날 무게를 재면 애만큼 빠져야 되잖아.
네네.
별로 안 빠져.
바로 빠지진 않더라.
음.
바로 빠지지 않더라고. 그리고 한 며칠 있으면 정말 애 무게만큼만 빠져. 근데 그 이거 이거 마사지를 받기 시작하면서 일 회가 되고 이 회가 되면서 쭉 쭉 빠지고 어 안 들어갔던 이런 신발이나 이런 게 사진으로 찍어보시면 아실 거예요.
음,
티가 나. 티가 나고 나중에는 뭐 집에서도 뭐 출장 불러서 받으시는 분도 있는데 그건
음.
맞아요.
난 돈이 없어서 그땐 못 샀어.
출산 이후에 케어를 잘 받아야지 어, 건강한 몸을 유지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게 딱 좋은 것 같아. 어, 조리원 이 주 있다가 나와서 집에서 이 주 도우미 쓰는 거.
아, 그거 추천.
어, 어.
어,
근데 저는 도우미를 안 써가지고.
이게 딱 좋은 것 같아요. 어, 진짜.
음. 도움이 쓰셨어요?
아, 저도 못 썼어요. 저는 계속 이제 백 일 때까지
병원 거의?
음.
친정에 있어서 가지고 엄마가 이제 계속 케어를
아, 친정에?
아, 그러면은 사실 뭐 조, 그러니까
해줘가지고. 근데 조리원을 갔었어야 돼. 안 간 게 너무 후회돼.
음.
어떠셨어요? 뭐 왜냐면 조리원 이렇게 이용하신 분들도 있고 사실 조리원에
응. 그러니까 이용을 안 해본 입장에서는 뭐냐면 조리원에서 그 뭐지? 그 조리사들이 그런 뭐라 그래야지?
식단, 영양식단.
영양 식단
어, 뭐 그런 것뿐만이 아니라 애기를 케어하는 그런 방법이라든지 이런 거를
방법.
음,
조금 알려줬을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요?
맞아요. 알려줘요.
알려주지 않아요? 뭐 목욕하 목욕시키는 방법이라든지 어, 어, 이런 거를 알려주잖아.
음, 그렇죠. 뭐 해, 알려주지만 내가 직접 하지 않기 때문에 크게 와닿지 않아.
아, 진짜?
어, 그래도 그래도 일단은 그래도 알려는 주잖아요.
그래도 알려는 줘. 오, 네네.
그런 정보들 뭐 이런 거를.
음,
근데 나는 이제 집에 있으니까 그런 정보를 전혀 모르는 거야.
맞아요.
이따 나중에 뭐 얘기하겠지만 목욕시킬 집에 와서 이제 목욕을 시키는데도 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
음.
엄마도
음, 맞아,
아,
오래돼가지고 다 까먹고 막.
맞아.
엄마도 처음이니까.
어, 그렇지. 아니, 그러니까 엄마도 이제
맞아.
음.
옛날에나 해봤지 뭐 이제 다 까먹었지 그런 거를.
아,
그래가지고 되게 당황스럽고 이랬던 거. 그리고 어 엄마하고 있으니까 이게 <laughs> 부딪혀 자꾸.
그럴 수밖에 없어. 제일 예민할 때고 또 몸도.
어, 어. 부딪혀 부딪혀. 어. 그러니까 나는 애를 이렇게 하고 싶은데 엄마는 또 엄마만의 또 그런 게 있는 거고.
그쵸, 그쵸. 방식이 또.
그동안 해- 해오시던 게 있고.
이런 게, 어, 어, 이런 게 부딪히는 거예요. 그래서
음, 조리원에 있을 때 그리고 좋은 점은 내 몸 상태를 누군가 잘 알 수 있는 전문인이 나를 케어해 줄 수 있다는 거.
맞아요.
뭐 예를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들어 내가 밑에 꼬맨
그렇지.
그렇지.
데가 그러니까 왜냐면 회음부를 꼬매니까 거기가 갑자기 아픈 것 같아.
응.
뭐, 뭐
음,
음,
문제 있는 것 같아. 너무 너무 아파. 그러면은 뭐 병원이 딸려 있는 조리원 저는 그런 곳이었거든요. 그럼 바로 선생님 진료를 볼 수 있는 거야.
음, 음, 음.
아니면은 뭐 조리원이 연계된 이런 데는 거기서 이제 아침마다 무슨 차를 타고 다 같이 간대, 병원에. 뭐 아무튼 그런 거.
음,
그리고 계속해서 이거를 검사를 약간 받아야 돼요, 밑에를. 원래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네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좋고 아기가 초반에 그 황달이나 이런 게 있을 수
그렇지.
음.
있는데 집에 있으면 내가 알 수가 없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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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처음이니까. 그러면 이제 그런 거를 수치 다
어, 맞아.
음, 음, 음.
그런 거 있었던 것 같아.
체크해주고 이런 것들이 좋은 것
음,
이렇게 내진 와가지고
같더라고요.
음.
아이를 한 번씩 봐줬던 것 같아.
그치, 그치. 그래서 집에 데리고 있을 때, 그러니까 물론 우리 애는 이제 거의 한 달을 인큐베이터에 있으면서 뭐 황달 이런 것도 다 지나가긴 했지만, 이제 집에 왔을 때 뭐라 그래, 수유할 때도 그렇고, 수유하는 방법이라든지, 그 양이라든지, 뭐 시간이라든지, 이런 거, 그러니까는 경험해본 사람이 없으니까, 어디다
음. 예. 예, 예. 아, 그거 너무 어려워.
음,
물어볼, 그래가지고 수시로 거기 신생아 중환자실에 계속 전화해가지고 물어보고,
어, 나도, 나도.
어,
애가 이런 반응인데 어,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돼요? 막, 어, 막 물어보고, 어.
어, 그럼 얘기해줘요?
그러면은 그냥 간호사들이 그냥, 어, 대충 얘기해주고 막, 어, 대충 얘기해주지.
어, 자, 좋은 게 없구나. 맞아, 정말 대충 얘기했어.
아, 어머니 그런 건 신경 쓰지 않, 굳이 신경 안 쓰셔도 돼요.
그치, 그치.
뭐 이렇게 막.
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좀 약간 조리원을 안 가니까 이런 게 좀 불편하더라고.
그리고 조리원에 나와서도 너무 막막하지만, 그래서 저는 조리원 동기를 기를 쓰고 만들었습니다.
음.
그래서 저는, 왜냐면 조동이 이게 굉장히 큰 도움이 돼요.
아, 조동.
왜냐면 그들 사이에서는 모두가 첫째인 사람도 있지만 그 중에 둘째도 있거든.
음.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둘째 맘들도 있어.
어.
그러면 이제 둘째 맘들이 거의 이렇게 어깨가 이렇게 되는 거지. 아이 그거는 막 이러면서 얘기해 주는 거야.
음.
그러면 어 아, 저 여자 왜 저렇게까지 얘기해라고 할 수 있지만 그게 도움이 될 때가 많아요.
음.
그리고 우리끼리도 서로 커뮤니티가 으쌰으쌰 되고 새벽에 막 수유 집에 와서 하는데 힘들 때 서로 이렇게 카톡해. 한쪽 이렇게 먹이면서 어, 얘도 일어났구나.
어,
얘도 먹이는구나. 막 이런 거부터 시작해가지고 약간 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맞아.
근데 이거는 사람의 성격마다 다른 것 같아요. 저는 일부러 좀 번호를 물어봐가지고 어, 내가 어, 번호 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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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주세요. 퇴소하기 한 이, 삼 일 전에 이제 서로 이렇게 약간 친한 사람들을 만들어서, 왜냐면 그, 그 동시에 있는 사람들은 수유, 우리는 수유를 같이 했기 때문에 수유실에서 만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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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서 별의별 얘기 하- 다 하고 이미 어차피 다 깠기 때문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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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까고 지금 서로 다 그치 전밍아웃이고 지금 다 같이 제대로 못 안고 막 이런
전밍아웃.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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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상황이기 때문에 뭐 친해졌죠.
음. 그치, 그치.
친해져서 번호 주고 받고 해서 어차피 만나진 못해요.
음,
우리 모두가 한 백 일 가까이 되기까지 만날 순 없고 끈끈하게 이제 <laughs> 열 온라인으로 그렇게
음. 온라인으로. 음,
어쨌든 간에 이 엄마들의 그러니까 꼭 조리원 동기뿐만 아니라 이 엄, 아까 시작 초반에도 말씀드렸지만 엄마니 엄마들의 이 육아 커뮤니티
하면서
음.
커뮤니티.
커뮤니티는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네네.
네.
정보가 다 거기서 나오죠.
싸움, 정보의 싸움이죠.
네, 네. 그러니까 되게 사소한 사소한 육아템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어, 정보. 정보의, 어.
그렇지.
이런 것들을 그런 데서 정보를 많이.